제가 행사나 어떤 모임이나 식사 자리나 뭐에 초대를 할 때 초대하고 싶은 사람들의 instagram 팔로잉 리스트를 들어가 봐요.
근데 무슨 일을 할 때 사실 우리는 뭔가 실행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다 얽혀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무지하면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지유입니다. 이십 대를 정말 알차게 사시고 또 이십 대를 위한 매뉴얼을 책으로 집필하신 우태영 대표님 한번 모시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저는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원래는 연사를 초청하셔가지고 대규모의 강연 기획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이티 스타트업도 운영을 하시고 또 과자도, 과자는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되게 귀여운 과자 사업도 하시고 출판사도 운영하시고 엄청 많은 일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저는 그런 일을 할 때 사람과 일을 하는 거니까 컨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어떻게 사람들한테 다가가면 좋을지 이런 거 한번 팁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일을 하든 다 사람과 하게 되잖아요. 예전에는 혼자 다 하려고 그랬어요.
맞아요.
네.
음.
뭐 기획부터 준비부터 심지어 뭐 나가서 물품 사는 거 배송하고까지 혼자 다 하려고 그랬다가 혼자 할 수 없는 양이 되고 나만의 확실한 장점과 단점이 있다는 거를 파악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디자인 감각이 정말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 중 한 명이거든요.
어? 그래요?
네, 제가 예전에 십 년 전쯤에는 특히 이제 실리콘밸리나 이제 아이티 업계에서 디자인을 하는 엔지니어들이 엄청 각광을 받고 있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컴퓨터 프로그래밍 코딩도 할 줄 아는데 홈페이지나 이제 어플 디자인까지 할 줄 알면 정말 최고의 인재다라고 인정을 많이 받던 시기여서 저도 그때 학원을 다녔거든요.
음.
디자인 학원을. 한 달 반 정도 이제 photoshop과 일러스트레이터, 동그라미, 세모, 네모 그리고 막 색깔 그리고 이런 걸 하다가 그 이상으로 뭔가를 뭐 포스터를 만들고 뭔가 나만의 전단지도 만들고 이래야 되는데 못하는 거라고 스스로 인지하고 있는데도 계속 하는 게 맞을까? 그래서 그때 과감하게 학원을 포기하고 이제 디자이너 친구들을 많이 둬야겠다 <laughs> 생각도 하면서 내가 무언가를 시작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고 내가 못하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를 먼저 고민을 하게 돼요. 내가 못하는 것들에 어떤 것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를 고민을 하면서 이제 그런 능력을 갖고 있으면서 내가 함께 협업하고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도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을 찾아서 설득을 하는 과정을 겪습니다. 네.
오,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을 확실히 구분하고 못하는 거를 빨리 버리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저는 원래 제 바운더리 안에서만 제가 할 수 있는 창조하는 일들, 예쁘게 만드는 일들을 더 잘했었는데 이런 사업을 시작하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진짜 여기 큰 덩어리 중에서 이만큼도 안 되는 거예요.
네.
이 나머지는 내가 할 수 없는데 이거를 처음엔 저 혼자 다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비효율적이고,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인맥과 네트워킹의 중요성을 더 느끼게 됐어요.
네.
오히려 큰 일을 하려면 진짜 필요하겠구나. 나 혼자 할 수가 없구나.
음. 아마 지유님도 지금 굉장히 겸손하게 말씀하시는 거지만 할 수는 있겠다만 아, 굳이 내가 이거에 집중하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다른 걸 집중하는 게 낫겠다라고 이제 느껴지는 것들이 분명히 이제 있으셨을 거고, 이제 다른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뭔가 새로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뭔지 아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맞아요.
네, 이거를 다른 스킬 세트을 가지신 분들과 협업을 하려면 그들의 언어로 소통은 할 줄 알아야 돼요.
맞아요.
대학생들 대상 강연을 많이 다니면서 미대, 음대 학생들한테 코딩 수업을 한 학기라도 들으라고 저는 추천을 해요. 엔지니어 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엔지니어들과 대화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라고 강조를 항상 해요. 아마 지유님한테도 뭐 유튜버 생각하면 뭐 예쁜 곳에서 촬영하고 뭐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알아보고 컨텐츠 찍고 여행 다니고 즐겁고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그 뒤에 정말 많은 노력과 업무량과 편집부터 시작해서 정말 많은 게 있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그래도 한 번이라도 경험을 해보고 이거는 내가 잘하고 내가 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 하면 훨씬 더 효율적이겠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기까지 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종의 모토 같은 이제 표현이 관심은 지식을, 지식은 기회를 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되게 기회를 찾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저는 되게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게 신문 읽는 거를 되게 추천을 많이 해요. 특히 종이 신문. 인터넷으로 뉴스를 볼 때 헤드라인을 읽고서 누르게 되잖아요. 포털 사이트나 이런 데로 보게 돼.
아, 나, 어, 네네.
그래서 요즘 포털 사이트의 기사 제목을 보면은 뭐 충격, 경악, 논란 이런 단어들이 훨씬, 네, <laughs> 훨씬 많죠.
유튜버, 유튜버. 네.
종이 신문 혹은 종이로 잡지 이런 것들을 읽으면은 어쨌든 우리는 종이를 받으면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까지 다 읽게 되니까 그거를 읽으면서 내가 전혀 관심 없거나 전혀 알지 못했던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아, 저런 뭐 도시에서는 뭘 하고 있구나, 저런 나라에서는 이런 게 있구나, 뭐 저런 대학교, 저런 학교에서, 저런 회사에서는 이런 것들을 만들어지고 있구나. 그게 축적이 되면은 정말 보는 눈이 달라져요. 관심을 통해서 계속 새로운 거를 읽고 찾아보고 하면 지식이 더 많이 쌓일 테니까 그 쌓인 지식을 갖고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기회를 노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십일월에 엄청 대규모 행사를 또 기획을 해주셨어요.
네.
태영님 오시면 무조건 이거 물어봐야겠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대단한 분들, 어떻게 보면 정말 바쁜 분들을 한자리에 모은 거잖아요. 어떻게 도대체 컨택을 하는 거예요? 비결, 비법.
비결. 처음으로는 저희 단체에 대해서 처음 공개하는 건데, 이제 이십 대를 되돌아봤을 때, 아, 내가 그래도 이거 하나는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학생 신분을 정말 원 없이 활용했어요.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학생인데 한번 만나주세요. 학생인데 한번 와주세요. 학생인데 한번 뭐 인터뷰해도 될까요? 저는 학생 카드라고 많이 쓰는데 그 학생 카드에 많이 넘어오세요. 저는 그때 알게 된 분들이 처음에는 그냥 학생이니까 이제 와주셨다가 그 이후로 이제 꾸준히 관계를 유지하게 돼서 그런 식으로 이제 처음에는 관계를 맺게 되었고, 아, 이거 진짜 한 가지 팁인데, 제가 행사나 어떤 모임이나 식사 자리나 뭐에 초대를 할 때 초대하고 싶은 사람들의 에스엔에스, instagram 팔로잉 리스트를 들어가 봐요.
헉!
그래서 그 중에서 초대한 사람이 있으면 그분을 언급을 해요. 예.
아.
예를 들어서 제가 지유님을 뭐 식사 자리에 모시고 싶은데 지유님이 잘 아시는 A, B, C, D 님들도 오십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서로 몰라도 이 중간에 누군가가 있으니까 무의식적으로 친근감을 더 느끼게 돼요.
아. 맞아요.
특히 좀 저희 같은 좀 내향형인 스타일은 어디 갔는데 아는 사람 없는 게 제일, 제일 괴롭죠.
맞아. 집 가고 싶었어요.
<laughs> 네. 다들 서로 다 아는 것 같은데 나만 혼자 있는 느낌이 제일 싫잖아요. 그래서 그 안정감을 드리면서 제안을 드리거나 초대를 하면 훨씬 더 성공률이 높았어요.
헉, 너무 꿀팁인데요?
네. 조사 시간이 많이 들어가요. 네.
근데 제가 듣다 보면서 태영님의 장점을 느낀 게 내향형의 장점만 딱 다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엄청 섬세하시고 관찰을 잘하시고 이게 되게 커스터마이징이 잘 된다고.
커스터마이징, 예.
네네네. 그리고 저는 태영님의 메일을 딱 받았을 때 어떤 게 좀 남들과 차별성이 있었냐면, 보통은 어, 제 채널에 무슨 제품을 홍보하고 싶은데요? 라고 자기가 먼저 뭔가를 얻고 싶어 하잖아요.
네.
근데 태영님은 그게 없어요. 그리고 말투가 엄청 겸손해요.
음.
그래서 이거 두 개가 어, 다른 분들이랑 차별화되는 태영님의 장점이라고 느꼈거든요.
음. 어. 제가 이제 썼던 글들 중에도 뭐 이메일로 소통하는 방법, 어떻게 연락해야 되는지도 언급을 좀 했는데, 이게 사람들은 나에게 원하는 게 뭐지?
맞아, 맞아.
를 조금 디폴트로 생각을 하고 그런 연락을 많이 보세요.
맞아, 맞아.
그래서 뭔가 욕심을 내는 거는 아니더라도 명확하게 제안은 해야 돼요. 네.
아, 또 꿀팁이다, 이것도.
네, 제 이메일에도 보셨겠지만 저는 볼드 하이라이트 처리를 많이 해요. 그래서 누군가가 핸드폰을 열었을 때 이 초 안에 하이라이트 볼드 처리된 것만 봐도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들어야겠다가 저의 룰이거든요.
디자인 감각인데요, 이거는?
그런가요?
네.
<laughs> 저희 디자인 감각 거기서 끝난 것 같은데.
네, 아, 그래도 너무 딱 잘 가져오셨는데요?
<laughs> 아, 네네.
네네네.
뭐 몇 월 며칠 몇 시 어디에서 뭘로 뭐 초대를 하고 싶습니다 하면은 저는 그 디테일을 하이라이트를 한 다음에 그 날짜가 안 되실 수도 있잖아요. 사실 읽으나 마나 이제 날짜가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근데 일단 그 중요한 것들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어 그럼 이게 뭘까 하고 처음부터 다시 읽어보셔도 되게끔 메시지나 이메일 보내고 연락하는 것도 일종의 제품 기획하듯이 그 접근을 많이 해요.
어, 너무 인사이트해. 이런 거 다 적으셔야 돼요, 여러분. <laughs> 진짜 완전 꿀팁이에요.
이전에는 인맥이 전부다 라는 메시지가 되게 특히 한국 사회에서 되게 많이 돌았어가지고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그래서 명함 많이 받는 게 중요하고 번호 많은 게 중요하고 사람들이 뭐, 아, 저 전화번호에 뭐 천몇백 명 있어요 뭐 이런 거 자랑을 하시니까. 그래서 그때 설 연휴나 추석이나 연말 새해 때 이제 문자나 이제 카카오톡 메시지 그 친구 목록에 있는 한 천 명 넘게 계신 분들한테 한 분 한 분 다 메시지를 따로따로 써서 전송을 해드렸어요. 그리고서 <laughs> 전송을 하고 이제 저는 핸드폰과 컴퓨터를 끄고 자고 일어나면은 천 명한테 보냈는데 답장은 한 삼백 명한테 왔어요. 그 중에서 몇 번 주고받는 문자를 하는 사람들은 뭐 백 명 좀 될까? 그리고서 대화가 이어지는 게 한 삼사십 명. 그리고서 실제로 교류를 하는 사람들이 두 자릿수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몇 년을 거의 일 년에 세네 번씩 이 천 명한테 연락 돌리는 거를 계속 하다가 <laughs> 아니, 하셔도 돼요.
미쳤다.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 <laughs> 네, 네.
하다가 어느 순간 저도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왜냐면 이게 반응도 잘 안 오고 괜히 그냥 연휴 때만 인사만 주고받는 사이가 되니까. 그래서 어느 한 해에는 그냥 아무한테도 연락을 안 했어요. 그냥 딱 스탑을 시켰는데 그럼에도 만나서 교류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달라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내가 너무 노력해서 막 나 자신을 알리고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소식은 알고 싶으면 검색해서 찾아볼 수 있게끔 프로필을 공개할 수 있는 시대니까 이 숫자에 연연하면서 매달리는 것은 오히려 더 힘들고 더 안 좋, 안 좋게 돌아왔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네.
막 팔로워 수, 카톡 친구 수, 명함 수 집착하게 되는데 맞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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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진짜 인맥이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태영님 책 읽으면서 좀 요것도 말씀드리고 싶다 했던 부분이 재무교육 관련된 거였어요. 저도 이거 정말 중요하다고 느끼는 게 이번에 사업을 하면서 내가 만져보지 못한 액수를 다루면서 이거를 다 내가 관리하라고 하니까 큰일 났다.
그렇죠.
나 이거 교육 안 돼 있는데 어떡하지?
네.
근데 무슨 일을 할 때 사실 우리는 뭔가 실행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다 돈이랑 얽혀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무지하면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재무교육의 중요성을 태영님한테 한 번 더 듣고 싶었거든요.
음, 재무 관리는 한국은 특히 돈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나 모두가 생각하면서도 동시에 아무도 말을 안 꺼내는 주제잖아요.
약간 문화가 그런 것 같아요. 꺼내면 안 되는.
네, 그- 네, 그래서 돈에 대해서 되게 겸손해야 되고 돈에 대해서 자랑하면 안 되고 하지만 돈이 없어도 안 되고 음.
네네.
이게 되게 좀 어려운 문화 속에 살고 있는데 어떤 목표를 잡고 그거에 필요한 금액을 내가 어떻게 어떻게 모아야지, 어떻게 벌어야지, 어떻게 관리를 해야지를 하루라도 일찍 교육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스물 한 두세 살 때 이제 이런 강연이나 컨퍼런스 기획을 많이 하면서 이제 점점 규모가 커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뭐 교실에서 열다섯 명, 스무 명 모이다가 이게 점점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오백 명, 뭐 전국에서 날라오고 뭐 이런 게 돼버리니까 처음에는 몇십만 원으로 시작했던 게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억대 단위로 이제 규모가 커지면서 다이어리 같은 책장에다 그냥 숫자 써가면서 근데 이게 어디 갔지? 이러면서 되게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대학교 사 학년 올라가는 때였는데 내가 이거를 모르면 아무리 다른 거를 잘하고 사람들을 모으고 해도 기본적인 비즈니스나 경제 활동을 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대학교 사 학년 때 내가 학교에서 이런 기본 재무관리 수업을 하나 들어야겠다, 졸업하기 전에. 그래서 신입생들만 듣는 그 재무 회계 그 기초 수업을 들었어요. 그래서 저 혼자 졸업반 사 학년이고 이백 명 정도 일 학년 학생들과 같이 배웠는데, 대학 졸업하고 한참 지나고 나서 되돌아보면 대학에서 들었던 수업, 수업 중에 지금 가장 잘 활용하고 있는 수업의 내용이 뭐냐 하면 그 수업이에요. 네, 그 수업을 제일 잘 가고 숙제 제일 잘 내고, 네, 시험 공부 제일 잘하고.
오. 음.
왜냐, 내가 이거를 왜 공부해야 되는지를 아니까. 그게 너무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어요.
음. 근데 이게 또 수업이라고 하면 그런 수업이 없는 분들은 좀 멀게 느껴지실 것 같은데 책에 보니까 또 태영님은 세무서에 갑자기 그냥 다짜고짜 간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음. 아, 네네. 세금 관련된 거를 사실 학교에 다녀도 안 가르쳐 주잖아요. 예, 뭐 고등학교, 대학교 어느 학교에서도 안 가르쳐 주니까 저는 이제 출판사를 하면서 이제 통장 관리를 하고 세금을 내야 되는데 용어도 모르겠고 해외에서 오래 살았고 아는 것도 없고 해서 일 년 동안에 통장 내역을 은행에 가서 출력을 다 부탁을 드렸어요.
음.
한 장 한 장 다 들어온 돈 나간 돈을 다 다른 색깔로 하이라이트를 쳐서 그래서 그거를 정리를 해가지고 동네 세무서에 그냥 찾아갔어요. 근데 민원실에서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을 되게 오랫동안 잘 해주셨어요. 몰라서 부끄러운 거 이런 것도 다 필요 없이 그냥 가서 저 모르겠어요, 좀 도와주세요 하면은 다 안내를 해주시고 다음번부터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고까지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훨씬 더 이제 용어도 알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고, 아 그럼 내년에는 내가 이 노력을 안 할, 안 해도 되게 훨씬 더 효율적으로 뭐 어떤 관리를 해야겠다 이런 것들을 이제 배우고서 그때부터 훨씬 더 수월하게 일 처리를 할 수 있었어요.
태영님 얘기 들으면서 느낀 건데 그 학생 패스, 젊은 패스 <laughs> 이용 너무 잘하시고 또 엄청 용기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네.
보통 그렇게 잘 안 하잖아요.
음.
저는 그런 막 진짜 젊은 패스, 막 학생 패스 이런 것도 너무 좋았던 게 이십 대들은 그거 너무 꼰대 같죠.
네.
그게 자산인지 몰라요.
아, 그니까요.
왜냐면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꼭 넣어주시면 안 돼요?
저도 그래요?
<laughs> 그거 아니요, 너무 재밌어요.
아, 너무 꼰대요? 아, 근데 저도 너무 저 스스로 너무 쪼렙이라 생각하거든요, 솔직히. 근데 진짜 제가 그래도 자신이 있는 거는 제가 진짜 모르겠어요. 저 진짜 몰라서 그런데 한 번만 도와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말했을 때 한 번도 거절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맞아요. 네.
은근 다 도와줘요.
그럼요.
그리고 진짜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도 그거 자체를 좋게 봐주고 도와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여러분 조금 더 나이가 들면 잘 못하게 돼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정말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삼십 대가 되기 시작하면은 사회가 요구하거나 이제 기대하는 것들이 확 달라져요.
맞아요.
이십 대는 용서를 많이 받을 수 있어요. 특히 이제 이십 대인데 뭔가 새로 시작을 한다면은 첫 번째는 이게 내 인생의 전부가 될 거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뭐 학교를 다니다가 자퇴하고서 뭔가 회사에 올인을 하겠다, 뭐 다른 거를 다 포기하고 이거에만 올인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사회에서 우상화하는 기업가, 사업가, 뭐 어떤 글로벌 리더들을 보면 이제 하나만 오래 한 사람들도 있어요.
아.
근데 대부분의 성공하고, 성공이 경제적인 것도 있지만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를 겪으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리고 아마 저희 세대는 커리어는 기본 한 네다섯 개는 바뀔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십 년에 한 번씩 바뀌지 않을까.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내가 지금 이십 대 때 특히 이제 뭐 학교를 다니거나 공부를 하고 있는 그 시기에 모든 것을 다 버리고서 이거에 뛰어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가 이거 말고 그 다음 거 혹은 그 다다 다음 거를 위해서 지금 쌓아 올릴 기초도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재무 관리나 기본적인 뭐 외국어 공부나 뭐 교양 수업 듣는 거, 책 읽는 거, 고전 서적 읽는 거부터 신문 읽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당장 뭐 다음 주 다음 달에 나에게 뭔가 도움이 당장 도움이 되거나 뭐 이렇진 않을 수 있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굉장히 많이 쌓이는 거거든요. 아마 지유님도 느끼시겠지만 시간은 되게 빨리 가요. 코로나 시작 시기와 지금의 거리가 지금부터 이천삼십 년까지의 거리와 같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십오 년도에 지금 내 모습을 보고 이천삼십 년에 지금의 나 되돌아봤을 때 저때 제가 저거 시작했었으면 좋았을 걸 하고 생각할 것들을 꼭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와, 명언이야, 띵언이야. 제가 사실 태영님 모신다고 해서 기획안을 이만큼 써왔어요.
네.
그리고 괜히 썼다 싶어요.
아유, 왜요?
아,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오늘 최장기간 촬영을 진행했는데 저 하나도 편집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 진짜요?
너무 좋은 말들이 많아서 오늘 내용은 조금 메모하시면서 저장도 해두고 두고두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태영님, 이 모든 얘기를 또 태영님 책에 한번 담았다고 해요.
네.
사실 우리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나 진짜 인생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는데 누가 매뉴얼이라도 하나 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방황하는 이십 대를 위해서 매뉴얼을 직접 적으셨다고 해요.
음.
그래서 정말 인사이트 많은 책이니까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끝! 와, 감사해요.